예, 안녕하세요. 교수님한테 진료를 받고 있었는데,
아, 퇴사하셨습니다.
아, 저 사일 배아를 지금 저장해놓고 이식해야 되는 상태인데, 아,
네, 고객님 다른 교수님을 지정하셔서 다른 교수님과 진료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
교수님으로 예약 가능할까요?
네. 어, 정말 죄송한데 변경은 가능한데요.
네.
이미 지금 예약이 모두 마감이 된 상태세요. 시- 지금 다음 달을 보고 있는데 아침 여덟 시 반 괜찮은데 괜- 예약을 해드릴까요?
아, 네, 그때로 해주세요. 네네네, 그때로 해주세요.
네, 그러면 예약부터 하겠습니다.
여보 자리도 바뀌었어.